안녕하세요. 새벽하늘 김태훈입니다. 요즘 부동산 경매시장 분위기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주워먹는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 반, 고기 반, 돈 벌기 정말 쉽다라는 겁니다. 그럼 얼마 정도의 시드머니가 필요한가요? 하고 궁금해들 하시죠. 사실 시드머니는 많을수록 좋습니다만 특히 요즘에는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딱 육백오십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것도 몇 개월 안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바로 거둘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집중하셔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최근 낙찰 사례를 하나 보면서 시작할게요. 인천 연수구 옥련동에 있는 아파트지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예요. 이 면적 잘 기억하시고요. 감정평가가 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인데 한 차례 유찰이 됐죠. 그래서 십이월 사일 날, 네, 얼마 전에 일억 구천에 낙찰이 됐어요. 딱 일억 구천. 근데 입찰자가 두 명밖에 안 되죠. 뭔가 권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게 아닌지 권리 분석 한번 해볼게요. 자, 등기부상 가장 빠른 권리는 이 근저당이죠. 근저당은 말소 기준이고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그 아래에 있는 권리 전부가 말소가 되기 때문에 등기부상 뭐 특별히 문제 있는 건 없고요. 임차인은 없어요. 네, 조사된 임차인이 없다. 그러면은 권리 분석이 사실 네, 끝난 겁니다. 굉장히 간단한 물건, 불인이 경린이 분들도 할 수 있는 물건이에요. 네, 그런데도 두 명밖에 입찰을 안 했죠. 그럼 시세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시세는 자, 최근에 실거래가 된 가격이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사 층이죠. 층이 그렇게 좋은 층도 아닌데 이억 이천만 원의 실거래가 됐고요. 지금 매물 나와 있는 걸 보니까 가장 저렴한 매물이 이억 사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일 층이에요. 일 층 매물이 이억 사천만 원이면 지금 이 경매로 낙찰된 거는 네, 십칠 층이란 말이에요. 그럼 일반층을 기준으로 시세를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 일반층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이억 오천만 원이에요. 자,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매매 가격 그래프인데 지금 쭉 올라갔다가 뭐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때였죠. 가장 비싸게 거래가 됐던 가격이 삼억 사천이에요. 삼억 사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다가 다시 오르기 전 수준, 오히려 그 밑으로까지 쭉 빠졌다가 지금 이 정도 가격, 이 가격이 현재 호가로 올라온 가장 저렴한 매물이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거예요. 지금 실거래된 금액보다 호가가 좀 올라와 있어요. 이게 거래가 될지 안 될지는 이제 시장 분위기에 따라 달라지긴 할 텐데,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서울이 움직이고 그 온기가 경기도까지 가고 그리고 인천까지도 지금 서서히 퍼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분위기라면은 모르겠어요. 지금 이 금액에서 뭐 좀 조정이 돼서 거래가 될 수는 있겠지만 어쨌건 요 정도 금액을 기준으로 앞으로 실거래가가 정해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이제 그러한 아파트거든요.
자, 그럼 낙찰가가 얼마라고 했죠? 네, 일억 구천만 원. 그럼 이거 이억 오천만 원에 바로 팔아도 차익이 좀 되죠. 일단 양도 차익만 육천만 원 정도가 돼요. 거기서 뭐 세금이랑 이것저것 공제를 한다고 해도 오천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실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뭐 권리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었잖아요. 그냥 경매를 처음으로 배우시고 조금만 공부를 하셔도 권리 분석이 스스로 가능한, 그리고 입찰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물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물반 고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지금 전세가율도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인천에 지금 전세 상승하는 분위기가 수도권 중에서는 제일 강력하거든요. 전세 가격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최근에 이억 천에 거래가 됐어요. 전세가. 매매 가격 이억 이천, 전세 이억 천 완전히 붙어 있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현재 전세 매물이 아예 없어요, 이 단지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억 천은 된다라는 거죠. 최소한. 그럼 아까 낙찰가 일억 구천이었죠. 그럼 전세만 놔도 사실 이천 정도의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인 거예요. 네, 너무 좋죠. 대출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일억 구천에 낙찰을 받았을 때 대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일억 칠천백만 원이에요. 네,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까지도 대출이 가능해요. 어떻게 이렇게 되느냐? 경매는 가능하다라고 했죠. 왜냐면은 케이비 시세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케이비 시세를 기준으로 하면 이렇게 낙찰받은 금액의 구십 퍼센트까지도 대출이 가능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입주를 해야 돼요. 지금 전세 가격이 이억 천이지만 네, 이억 천의 전세를 놓기 위해서는 대출을 못 받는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요즘 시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왜? 이 정도의 현금이 있으면 대출 안 받아도 되죠. 그럼 그냥 막 주워 먹는 거예요. 이렇게 싸게 낙찰받아서 바로 팔아도 되고요. 바로 팔아도 매매사업자 활용을 하면은 양도 차익만 육천만 원이 된다고 했죠. 그리고 전세를 놓게 되면 오히려 돈이 더 들어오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뭐 최소 이 년이니까 이 년 후건 아니면은 뭐 계약갱신을 하면 사 년 후건, 근데 그 정도 시점에서는 분명 지금보다는 가격이 더 올라 있을 거예요. 현재 시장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정말 경매하기 좋은 시장인데 돈이 없죠, 문제는. 그래서 푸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정말 소액으로, 아까 말씀드렸죠, 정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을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 물건이에요. 전남 광양시. 돈이 없으면 좀 멀리 가야 합니다. 이것도 아파트예요. 아파트인데 전용 면적이 오십구 제곱미터죠. 스물네 평형 아파트인 거예요. 그런데 감정평가된 금액 한번 볼까요? 이천칠백오십, 이억 칠천오백이 아니에요. 이천칠백오십만 원의 감정평가가 됐어요. 낙찰가는 더욱 놀랍습니다. 육백삼십오만 원 좀 넘는 금액에 낙찰이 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이것도 뭔가 문제가 있는지 좀 살펴볼게요. 입지를 먼저 좀 볼게요. 자, 광양이 여기에 위치를 해 있죠. 거의 뭐 남쪽 끝자락에 있는 거죠. 광주가 있고 오른쪽 이쪽은 이제 울산이 있고 부산이 있고, 네, 광양 이 위치에 있고요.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자, 이 섬에 있는 거죠. 이 위치에 있고요. 지금 이 아래가 뭐냐면 포스코 광양제철이에요. 그러니까 일자리는 좀 풍부하겠네요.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네, 바로 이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뭐 나홀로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섬 자체에 아파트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오른쪽에 보시면 또 산업단지가 있어요. 산업단지가 있는 그런 섬이에요. 행정구역상 이제 광양시고요. 자, 아파트 모습을 좀 살펴보니 야, 제법 괜찮아 보여요. 아까 뭐 감정가가 이천칠백 얼마였잖아요. 그런 거 치고 지금 외형적으로 괜찮아 보이고요. 자, 그리고 건물 깔끔하죠. 얼마 전에 도색까지 했어요. 그 외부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그런 아파트예요. 여기까지만 봐도 야, 낙찰가가 그 정도가 말이 돼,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죠. 그럼 권리적인 문제가 있는지 좀 볼게요. 이것도 가장 빠른 등기부상의 권리는 근저당이죠. 자신을 포함해서 다 말소가 되죠. 말소 기준 권리니까요. 그러고 임차인이 없어요. 그럼 권리적인 문제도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문제 없어요. 뭐 대지권이나 토지 별도 등기나 이런 것들도 없어요. 전혀 권리적인 하자가 없는 물건이에요. 다시 낙찰가 볼까요? 네, 육천삼백이 아니라 육백삼십오만 팔천 원, 육백만 원대에 낙찰이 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사실. 이런 물건들도 네, 가끔씩 뭐 종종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투자금이 부족하다, 이런 유형의 물건을 공략을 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아무리 싸다고 해도 팔 수 없으면 그건 망한 투자예요. 일단 팔려야 돼요. 내가 낙찰받은 물건을 팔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고요. 팔 수 있겠다, 그럼 얼마에 팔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네, 실거래가 보면 되죠. 자, 생각보다 거래가 잘 되는 아파트예요. 지금 십일월 달만 두 건이 거래가 됐어요. 네, 전용 오십구, 여기는 이제 다 오십구거든요. 그런데 거래된 금액 봤더니 천구백만 원, 여기 천오백만 원, 이거는 좀 많이 싸게 됐는데요. 시월 달에 거래가 된 거 보니까 천칠백육십만 원. 그렇다면은 천육백에서 천구백 사이 정도로 팔 수 있는 물건이라는 거죠. 그런데 낙찰가는 육백삼십만 원이 좀 넘는 거예요. 이거 취득세 얼마나 될 것 같아요? 거의 한 칠만 원? 요 정도 가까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등기까지 다 이전하는 비용 해도 삼십만 원 안 넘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육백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그 정도 돈만 있으면 낙찰받고 잔금까지 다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유형의 물건. 그런데 내가 팔 수 있는 가격이 대략적으로 천칠백에서 천구백 사이다. 뭐 천칠백 정도에만 이거를 매각을 해도 수익이 천이 넘는 거죠. 천만 원이 넘는 수익. 그러면은 내 투자금은 지금 육백만 원이 좀 넘었죠. 그런데 수익은 천만 원 정도, 천만 원이 넘어가요. 세금까지 다 내도 이런 거 양도세 얼마나 되겠어요? 물론 매매사업자를 활용을 해야 단기 매도를 했을 때 일반적인 세율로 소득세를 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투자금이 별로 없어도 충분히 투자가 가능해요. 경매 같은 경우는 이런 유형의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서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투자금이 많으면 더 좋겠지만 투자금이 거의 없어도 이런 투자를 할 수 있다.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물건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찾기 힘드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런 유형의 물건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